역대하 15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였습니다. 아사가 통치할 때인데 선지자 어디 등장되죠? 2절입니다. 아사랴가 그가 아사를 만나러 나갔으며 그에게 말하기를, 아사 왕이 찾아온 거예요. 선지자를. 대단하죠, 믿음이 아사가. 보통은 선지자가 오거든요. 근데 달라요. 아사가 얼마나 신실하냐. 선지자를 만나러 갔어요. 그래서 이제 아사가 만나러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사가 얼마나 신앙이 좋으냐면, 보통 왕이 부르는데 선지자를 들어가가지고 만나왔는데, 그가 말하기를 내게 들으십시오. 아사와 모든 유대와 베냐민이요. 현재 혼자 한 게 아니라 아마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이 따라왔겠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잘 들으세요. 왜요? 하나님의 영이 감동이니까 말한 겁니다. 자, 여호와께서 당신들이 여호와와 함께 있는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놀랍죠? 우리 생각할 때 하나님과 함께 해주세요 그러잖아요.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함께 계시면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다 정확한 예언입니다. 정말 아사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보통 우리는 함께 하세요 하잖아요. 아니에요. 내가 함께하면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또 놀 말씀이 있어요. 만약 당신들이 그분을 찾는다면 그분이 당에서 밝습니다. 뭔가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세요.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너무 정확한 예언이에요. 그겁니다. 그럼 만약 당신들이 그분을 버린다면 뭔가 우리가 버림받느냐? 아니에요. 우리가 버리는 거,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을 믿고 찾고 만나고 함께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응한 분이에요. 이거는 누가 알았을까요? 선 감동으로 아사가 깨달은 거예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 만나주세요 합니다. 아, 네가 만나면 돼. 하나님 만나면 돼. 찾으면 돼. 네가 함께하면 돼. 근데 한 오세요입니다. 주인에게. 주인이 어떻게 오나? 내가 만나기 위해서 내가 바꿔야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수동적이지 능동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3절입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이 오랫동안, 오랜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참 하나님을 없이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어딜까요? 북이스라엘. 지금 남유다가 얼마 왔는데 선지자가 북이스라엘 예언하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 말이죠. True God, 그러니까 가짜 믿는다는 거예요. 함에 안기지 않고 또 가르치는 priest인가 제사장도 없고, 그러니까 예배 노력가 잘못된 거죠. 없고 또 law 율법도 없는지 오래됐다는 거예요. 어디가? 북이스라엘이. 지금 아사가 있는 남유다는요 신앙이 좋아요. 지금 선지자 말하기를 지금 북이스라엘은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사실입니다. 자, 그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여호와는 이스라엘 여호와께 돌아왔으며 뭘 찾았으며 뭔가 그렇죠. 르호보암이 아주 그 영적으로 강해지니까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다 내려왔죠. 그것이 내려왔죠. 그때는 만난 거죠. 지금 그것이 예언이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왔는데 어쩝니다. 자, 그 당시에 뭡니까? 그 당시에 나가는 자나 들어온 자나 필요 없습니까? 자, 그 북이스라엘은 말이죠. 아니죠. 그때 공경 때 내려왔지만 북이스라엘은 뭐예요? 뭐예요? 구원이 없는 거예요. 구원이. 그래서 이제 구원이 없었으면 그 대신 뭡니까? 커다란 뭐예요? 괴로움만이 그 나라의 거주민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선지자가 있는데 그건 없다는 거예요. 6절입니다. 자, 나라가 나라들끼리 멸망당했으며 성길이 이제 이 서로서로가 구원 상태를 주었고 믿음을 떨어뜨린 거예요. 자, 왜냐면 하나님께서 그들 모두에게 모든 역경으로 그들을 뭐요? 기록한 겁니다. 왜요? 다윗을 선택하는 안 선택했으니까. 그러니까 참교를 버린 거죠. 그러니까 미혹교회를 그냥 어두운 가운데 던진 거예요. 7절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스트롱 강해지시고 여러분의 손이 약해지지 마십시오. 왜 여러분의 행위는 뭐요? 섬일 것입니다. 뭡니까? 이제 여러분이 뭐요? 파송이 이제 하라는 거죠. 하라. 그렇죠? 약한 신앙인들 안에서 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신앙이 떨어지니까. 8절입니다. 아사가 이 말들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뭐요? 듣고 어디세요? 예언? 재밌죠? 아들 아사란데 어디시라래요? 예? 예언을 듣고 뭐요? 그가 이제 용을 얻은 다음에 뭡니까? 그가 유대와 베냐민의 땅에서 가지고 우상들과 또 뭡니까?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그가 산지에서 뺏은 그러니까 지금 이 아사가 그 에브라임을 얻었다는 거예요. 성들을. 그 전에. 원래 르호보암 때 북이스라엘 제사장도 들어왔죠. 백성들 많이 들어왔죠. 이제 그 다음 단계 누구죠? 아비야죠. 아비야. 아비야 때 뭐예요? 베델을 얻게 됩니다. 베냐민을 얻게 됩니다. 지금요 여기 누구예요? 아사 때는요. 아사 때는 에브라임 산지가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산지에 있는 성에서부터 뭐예요? 우상들을 제거하였으며 그리고 여호와의 현관, 성당 앞에 현관이에요. 포치. 현관 앞에 있는 번제단이에요. 뭐예요? 설교입니까? 드디어 예배가 살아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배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제 예배를 강해지는데 누구에 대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유대는 이미 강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하는 겁니다. 9절입니다. 자, 그가 모든 유다와 베냐민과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몬에서부터 왜요? Stranger입니까? 이방인들이에요. Stranger. 그죠? 거민 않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씁니까? 이방인 stranger죠. 자, 지금 뭘 했느냐, 아사가. 아사가 유다와 베냐민을 개혁한답니까? 지난주 했죠. 뭐예요? 이제는요, 이스라엘 향해서 뭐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이방인들이 아직 유대가 아니에요. 거기에 있는 어느 못한 자들을 드디어 끌어들인 거였습니까? 그래가지고 모두를 모아가지고 뭐예요? 모았는데, 왜냐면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굉장히 많이 그에게 엎드린 거예요. 돌아온 거예요. 뭐예요? 드디어 이제 유다 신앙으로 돌아온 거예요. 어디가? 이스라엘 신앙이. 당시 이스라엘은요, 구원이 약하고 영성이 없기 때문에 미혹이죠. 때문에 이제 그 미혹된 신앙들이 드디어 아사가 믿는 신앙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많이 돌아왔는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계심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사가 진짜 신앙이냐 하고 인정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그 북이스라엘에 있던 뭐 시므온도 이스라엘이죠. 그 유다 옆에 있지만 시므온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근접한 거, 거기 있는 많은 뭐요? 건너지 못한 사람들이 드디어 번제단에서 건너가지고 돌아온 장면입니다. 이제요. 10절입니다. 아사 왕 15년에 셋째 달에 이래서 뭐입니까? 그들이 이제 이 유다를 외에 있는 이스라엘 땅에는 많은 자들이 이제 거듭나게 하는 일을 한 게 언제냐? 15년. 자, 아사 왕이 처음부터 신실했죠. 우상을 다 제거하고 유다의 산당을 다 제거하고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구원하였던 드디어 이제 이렇게 놀라우게 뭐예요? 개혁을 이룬 것입니다. 1절입니다. 자, 그들이 가져온 노획물이었습니까? 이제 이방인에게 있는 이 어떤 자들의 뭐예요? 그 동물들. 그죠? 이방인이었어요. 이스라엘 할지라도 거듭나면 이방인이 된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이제 그 stranger가 맞는 거예요. 이제 아무리 이스라엘 내자라도 거듭나야만 있었는데 했던 동물들, 노획물들입니까? 그때에 여호와께 바쳤는데, 자, 소 700마리 뭡니까? 놀랍게도 확실한 구원 700명이에요. 소는 금구원. 집을 이뤄내고요. 또 양 7,000마리입니까? 7,000명의 은구원이에요. 은구원. 대단하죠? 아사 얼마나 놀라웠느냐? 세상에 주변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믿게 했는데 700의 금구원을 만들어내고 7,000명의 은을 만들어낸 사람이에요. 아사 박수요. 대단한 아사. 놀랍죠? 놀랍습니다. 드디어 이제 바쳤고 12절입니다. 또 그들이 그 온 마음으로 온 영혼으로 자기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뭐요? 언약을 해들었다. Into 그만 어떻습니까? 그만 어떻습니까? 그러면서 뭐예요? 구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찾아가지고요. 그들이 구원 속에 들어간 거예요. 구원 속에요. 누구 때문에? 아사 때문에. 13절입니다. 자, 여호와를 이스라엘 여호와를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마다, 자, 더 나아가서 뭡니까? 자마다 작든 크든 이건 죽이겠다는 거예요. 결의했어요. 그럼 정말 죽일 거예요? 아니죠. 영혼을 살리는 거죠. 지금 어떤 결의했느냐? 작든 크든 간에 하나님 안 찾으면 다 죽여버리겠어 하고 영리 개혁으로 같이 의기투합한 거예요. 그렇죠? 아사와 전부 다 함께 합시다 하고 이제 의기투합한 겁니다. 14절입니다. 그들이 이제 큰 목소리로 그리고 외침으로 트럼펫으로 작은 트럼펫으로 여호와께 맹세했어요. 하나님께 이제 열정내가지고 영혼들을 구원하도록 맹세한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다 뭐예요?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혁했는데 15절입니다. 온 유다가 맹세에 기뻐했으며 그들이 온 마음으로 맹세하였고 온 열정으로 그분을 찾았으며 그분이 그들에게 발견되어지더라. 뭡니까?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에게 나타내신 거예요. 얘들아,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변에 안식을 주셨. 뭡니까? 이제 구원이 번지는 거예요.
아사 때문에. 이제 아사 때문에 온 유대와 베냐민과 시므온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제 거명을 버린 것입니다. 16절입니다. 자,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에 관해서도, 어머니가 아니에요. 할머니. 마아가는요, 르호보암 부인이에요. 르호보암 부인. 그리고 이 누구죠? 압살롬 딸이에요. 르호보암이 압살롬 딸과 결혼하는데 마아가가 나쁜 사람이죠. 왜요? 할머니인데 살아있어요. 르호보암 죽고 또 이제 뭐요? 아비야 죽고 또 이제 살아있어요. 그게 뭐예요? 당연히 할머니가 나이 먹으니까 강해진 거예요. 왕권이. 이 사람이 말이죠. 우리 있으면 이제 강해져가지고 뭐예요? 그냥 힘이 생겨서 그러니까 그 마아가에 관해서 그가 그녀를 왕의 왕비 또 여왕에서부터 제거하고 뭡니까? 그 위치를 격상시킨 거예요. 이제 하지 말라고. 이제 대신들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 하시겠어요. 왜? 마아가가 할머니인데 이 국대 힘이 강해요. 강한데 왜냐? 우상 숭배자니까. 왜냐면 그녀는 아세라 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아세라. 바알은요, 번영과 성공의 신이에요. 그래서 아베 섬겼죠. 아세라는요, 이성과 음란의 신이에요. 자, 아사는 결혼, 부인 자녀 첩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르호보암도 많았죠. 앞에 많았는데 없어요. 아사 어떤 사람이냐? 아사는 바알도 섬기지 않고, 아사 성경에는 굉장한 사람이 아사는요, 여성을 안 갖게 하는 거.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것이. 근데 할머니는 영이 있는 건데 뭐요? 그 아세라를 드디어 갖고 있는 할머니를 드디어 폐지시켰는데, 자, 그 할머니의 마아가의 우상을 부수고 짓밟고 그리고 기드론 시냇가에 불태웠더라. 뭡니까? 이제 그 가족에 있는, 원래 쉽지 않죠, 이게요. 남이 아니라 가족이에요, 가족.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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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가족에 있는 것을 뭐요? 말씀으로 치는 거예요. 그죠? 어려운 겁니다. 얼마나 신앙 대단하냐? 가족, 당시 막강한 파워를 갖고 있는 마아가의 뭐예요? 그 우상을 쳐부수고 폐지시켜가지고, 왜, 이유가 뭐냐?
아사 때문에. 주변에 사람 가운데 아사 전부 사람이 있죠. 그걸 단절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이라는 게 이게 그러면 이것이요. 우리는 이건 이게 영이 도였기 때문에 이게 어려워. 성경이 어려워요. 현실도 어려워요. 현실은 우상이 있어 우리가. 아무도 없죠. 누가 우상입니까? 안생이지. 하면 우상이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니 할머니 무슨 상관이야 아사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어쩌면 이거를. 왜? 안 쓰면 내가 당하는 거예요. 아사도 첩 챙길 겁니다. 분명히 안 했으면. 아사는 첩이 없어요. 부인이 없어요. 아사는. 왜? 아사 무섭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남에게는 악한 영이 나한테 영향해가지고 챙긴 거죠. 근데 아사는 깨끗합니다. 물론 아사도 지옥 갔어, 물론. 하지만 아사는 조금만 지옥 갔어요. 그래도 대단한 사람이죠. 왜일까요? 무섭기 때문이에요. 이 성경을 왜 봅니까? 성경을요. 이거 몰라도 돼요. 그냥 계시 살아도 되는 거예요. 왜? 이거 성경은 계시, 성경이 성경 자체 성경이 이게. 이거 봐도 몰라, 이거 의미 모르면. 봐도 의미 없어, 이게요. 할머니 통해서 뭐예요? 오는 아사 보니까 드디어 이제 이 아사가 이쪽으로 죄를 안 짓는 거예요. 자기도. 음란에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사가 깨끗해져, 가정이. 냅뒀으면 자기도 영향 미치는 거야, 사무엘에게서. 그래서 할머니 페이지 가가지고, 그러니까 살렸으면 10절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 산당 제거, 그러니까 자, 산당을 원래 제거했어요, 유대에서는요. 뭐예요? 이스라엘 산당 뭡니까? 이게 왜 있을까요? 유대와 이스라엘이 정치로는 분리했지만 종교는 하나예요, 종교는요. 그래서 하나이기 때문에 이 종교는 개혁되는데 나중에 요시야 왕 때는요, 요시야가 이스라엘 산당을 다 제거합니다. 남쪽 왕이 이 종교는 터치 안 해요. 종교는. 이 종교는요, 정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요시야 왕 때 나중에 요시야가 다 제거하죠. 산당 제거하죠. 북이스라엘에. 국가 달라지라도. 뭐예요? 아사가 뭐 실수했느냐? 이스라엘 산당은 제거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실수한 거예요. 산당은. 산당 뭐예요? 산당은 이제 예배처가 잘못되면 불이 이렇게 되는데 그 제거 안 한 거예요. 그게 잘못인 거예요. 그러나 불구하고 그의 마음 뭐예요? 평소 온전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남의 나라의 산당이지만 했으면 더 좋았는데 안 했다 할지라도 자기는 뭘 지키느냐? 우상에서부터. 산당은요, 우상을 따르는 게 산당이에요. 우상 따르는 게 산당. 이게 이제 기복주의가 이게 산당이에요. 일으키는 게. 그 바알과 아세라 이게 산당이에요. 자기는 보살당입니다. 18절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집으로 자기 아버지가 헌납한 것들과 자기가 헌납한 것들을 갖다 바쳤는데 은과 금과 이런 거예요. 아비야가 아버지예요. 아비야가 여러분과 싸워가지고 크게 대승해가지고 뭐 대승하죠. 아비야가 구원 얻었던 거예요. 아비야도. 아비야가 은권도 얻고 금권도 얻었던 거예요. 아비야가. 그 상징 얘기예요. 그래서 아버지 은권 얻었고 자기도 나도 은과 구원. 이 아사도 은과 금을 뭐예요? 구원이 머문 거예요. 물론 상실됐어요. 아비야가 상실됐는데 이거 상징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은은요, 은 정도의 구원이고요. 금은 금 정도의 구원이에요. 금은 떡상 정도의 구원이고요. 르호보암은요. 르호보암 3년 동안 구원했어요. 르호보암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3년 뒤에 타락합니다. 우상을 타락합니다. 그래서 타락합니다. 우상숭배로. 그래서 그 타락하고, 그래서 이제 르호보암은 우상 이탈되게 나오죠. 이탈돼요. 성동, 노지 나오죠. 그래서 르호보암은 구원 안에 3년 구원 안에 있다가 다시 구원받고 이탈되고 르호보암은 이탈되고요. 아비야는 구원 안에 있다가 구원 상실로 가요. 우상 숭배로 빠져버립니다. 아비야가. 그래서 아사가 개혁하죠. 빠지고 아사는요, 구원의 상태에 있는 거예요. 현재까지는. 물론 다시 다음 장에 드디어 이제 구원을 잃어버립니다. 아사가. 잃어버리는데, 자, 지금 아비야에 바친 은과 금 뭐예요? 아비야 때 구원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친 것을 은 것입니다. 자, 시급니다. 자, 그때부터 자, 35년까지 그러니까 35년까지 구원을 유지한 사람이, 구원을 엄청 사람이 아사왕이. 구원 유지가 1년도 어려운데 <laughs> 아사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냐? 35년을 유지해. 구원을. 그리고 35년 드디어 구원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41년 때 드디어 이제 그래서 뭐예요? 구원 상실돼요. 버림받습니다. 35년도에 아사가 하나를 버리고 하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구원할 때 두 단계인데요. 인간의 버리는 것부터 한 버리면 이렇게 기간이 있는데 그 이제 6년 걸려요. 버림받는데. 그 41년은 이제 하나님께 버림받는 시간이고요. 인간의 버린 시간 드디어 이제 46년째 드디어 죄를 범합니다. 아사왕이. 그리고 이제 되면 이제 6년 뒤에 버립니다. 이게 안 들어서가지고. 그래서 아사왕이 대단하고 대단한 사람인데 엄청 사람이죠. 세상에 유다 베냐민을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도 돌아오게 하고 7,000명을 구원받게 하고 700명을 구원받게 하는 위대한 사람이에요. 남을 구원에 인도한다 해도 본인이 되는 건 아니에요. 뭐 이탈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남을 인도한다고 대단한 거 아니에요. 구원 유지가 무조건 구원 유지가요.
이게 별따기 구원 유지가요. 이게 힘들어요, 이 구원이. 우리는 1년 동안 힘든데 아사왕은 3년 동안 유지했어요. 얼마나 유지했습니까, 아사왕은요. 정말 대단하죠. 나중에 발병에 죽게 되는데 작은 줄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은요, 영생은 남들이 아무리 많이 역사에 하기에서 설득할지라도 잘할 게 없어요. 구원은요. 우리는 하루하루가 항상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언제 인간은 죄를 지지 몰라요. 이건 언제 인간은 약해지만 인간이라는 게. 사람은요, 아주 약해요. 그래서 매일매일밖에 없는 거예요. 35년 유지한 사람이 무너졌는데 우리 같은, 그것도 금이에요 또 아사 수준이. 우린 금도 별로 없잖아요. 우리가 신앙을 이해하실 때 이 성경은 다 구원 얘기예요. 성경 신앙은요. 성경은요. 다 역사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속에서 지내게 되는데, 그래서 성경의 계시가 일치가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진단과 하나님의 말씀은요, 다 성경적이죠. 전부 다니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사왕이 놀랍게 이뤄낸 것이 가만되겠지만은, 그러나 지옥 같습니다. 물론 다음 주에 나오고요, 이제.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구원을 유지하는데, 정말 이거는, 집에 이거는 피튀 싸움을 하는 거예요. 구원 때문에. 이번에 이제, 기회를 이제 잡으십시오. 그랬습니다.